안녕하세요, 예꿈 친구들. 지난 한 주도 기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 여러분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느라 많이 힘들죠? 이렇게 힘들 때 우리 주님과 함께하면 행복한 하루가 될 거예요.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우리 주님을 위해 찬양하는 시간 가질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온 세상을 바꾸어줄 예의 바른 네 마디 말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즐겁게 찬양 드렸나요? 자, 이제 무슨 시간이죠? 네, 맞아요. 바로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 집에 있다고 누워서 말씀 듣는 건 아니겠죠? 우리 다 같이 예쁘게 앉아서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시는 하나님 말씀 듣도록 해요.
안녕하세요, 예꿈 지에스 친구들. 지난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어, 요즘 들어 날씨가 무척 추워졌습니다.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어, 옷을 따뜻하게 입고 어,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어, 부모님 말씀 잘 듣고요. 옷 안 입는다고, 난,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옷이라고 해서 막 옷을 안 입는다고 엄마한테 떼쓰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날씨가 추운 겨울이 다가올 때마다 바깥에서 지내는 어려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예꿈 지에스 친구들은 엄마와 함께 길을 걷다가 밖에서 추위에 떨고 있는 어려운 친구들 보면은 따뜻한 음료수 한 잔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나요? 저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자신보다 힘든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이 그렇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어, 전도사님이 읽, 읽으면은 우리 예꿈 지에스 친구들도 같이 따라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말씀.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보다 어렵고 약한 사람들을 도와줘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이에요. 오늘은 자신이 죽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도운 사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남유다가 멸망하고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바벨론이 멸망하고 바사라는 새로운 나라가 생겼답니다.
자, 에스더라는 사람은 바사에 살고 있는 남유다 백성이었어요. 에스더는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셨지만 어, 모르드개라는 친척이 에스더를 잘 보살펴주고 딸처럼 키웠답니다. 자, 그래서 에스더는 아주 마음 착한 어른으로 자라게 되었고 바사라는 나라의 새로운 왕비가 되었답니다. 바사 왕의 신하 중에는 하만이라는 아주 어, 나쁜 사람이 있었는데요. 왕은 이 하만을 신하 중에 가장 높은 자리에 올려주었답니다. 자, 높은 자리에 있던 하만은 우리 모든 백성들에게 자신들의, 자신에게 무릎을 꿇으라고 명령을 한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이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 섬겨야 합니다. 다른 무엇에게도 절을, 절을 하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모르드개는 절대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화가 난 하만은 아주 나쁜 계획을 만들게 돼요. 바로 모르드개를 포함해서 모든 남유다 백성을 없애는 계획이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신의 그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을 죽이려고 계획한 것입니다. 하만은 바로 왕에게 가서 하나님의 법만 따르는 사람들은 모두 없애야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하만 왕은 남유다 백성을 모두 없애라고 하만에게 명령을 하게 돼요. 자, 그리하여 하만은 남유다 백성을 모두 없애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모르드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자신이 절을 안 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두 죽게 되었으니 모르드개의 마음은 굉장히 괴로웠을 겁니다. 자, 그래서 모르드개는 에스더 왕비에게 이 사연을 이야기한 뒤 우리를 모두 살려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하지만 바사에서는 아무리 왕비라고 해도 왕을 직접 찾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왕이 부르지 않고서 왕을 찾는다는 것은, 찾아간다는 것은 곧 죽임을 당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에스더는 이 이야기를 듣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자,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내가 이제 왕에게 찾아갔을 때 죽임을 당할 수도 있지만, 어, 내가 죽게 되더라도, 어, 왕을 찾아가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릴 수 있다고 하면은 저는 왕을 찾아갈 것입니다. 그러니 저를 위해서, 모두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합심하여 기도를 해주세요 라고 모르드개에게 말을 전했습니다. 에스더는 죽을 수도 있는데 어려운 남유다 백성들을 위해 목숨을 걸고 왕에게 찾아간 겁니다. 에스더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왕은 에스더를 아주 반갑게 맞이해 주었고 함께 잔치를 벌였답니다. 이에 이때 왕은 에스더에게 소원을 말해보라고 합니다. 에스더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왕에게 그동안에 있었던 하만의 나쁜 계획을 모두 설명을 하게 됩니다. 왕이시여, 저와 저의 백성을 살려주십시오. 저는 남유다 사람입니다. 그런데 악한 하만 때문에 남유다 백성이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하만의 이 나쁜 계획을 알아차버린, 알아차버린, 알아버린 왕은 몹시 화가 났어요. 그래서 바사 왕은 모르드개의 남유다, 모르, 모르드개와 남유다 백성을 죽이는 것이 아닌 바로 하만을 죽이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와 남유다 백성들은 무사히 살 수 있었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더, 에스더를 통해서 남유다 백성들을 모두를 살리셨던 거예요. 에스더는 왕비인 자신도 죽을 수 있었지만 어려운 백성들을 돕고 살리기 위해서 그들을 도와주었, 도와주었답니다. 오늘 에스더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은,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맞지요? 네, 맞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보살펴 주어야 합니다. 우리 지에스 예꿈 친구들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게 되었죠? 자, 그럼 이제 내 주위에 이제 어떤 친구들이 어렵고 힘들, 힘들어하는지 생각해보고 도와주어야 한답니다. 자신의, 그러니까 우리 예꿈 지에스 친구들이 살고 있는 그 집에서 동생이 있다면은 그 동생을 도와줄 수도 있고요. 또한 부모님이 힘든 일을 하고 와서 음, 뭔가 집안일을 한다고 했을 때 어, 우리 예꿈 친구들이 엄마 아빠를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의 아픈 어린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도 할 수 있고요. 또한 예꿈 친구들, 지에스 친구들이 어, 다니는 유치원이나 또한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이제 친구들을 만났을 때 그 친구들에게 어, 내 것을 양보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어, 도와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전도사님은 우리 어린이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도와줄 것이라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려울 때 도와주어요. 자, 여러분들도 에스더처럼 하나님의 사람이 어려울 때 도와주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어떻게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되는지 배웠습니다. 우리가 에스더를 통해서 보았듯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힘든 상황과 또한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 모든 어린이들, 지에스 예꿈 어린이들이 어, 그런 친구들을 같이 도와주고 보살펴주는 어리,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물같이 온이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온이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아멘.
Bye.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지에스 친구들. 지난주도 엄마와 아빠와 집에서 열심히 재밌게 지냈죠? 오늘은 만들기 십육 과를 할 거예요. 에스더는 하나님의 백성을 도와주었어요. 준비물은 풀과 스티커 그리고 교재 종이에요. 교재 종이에 손이 두 개 있죠? 그러면 이렇게 뜯어주세요. 두 개를 다 뜯고 여기 아래 것도 이렇게 뜯어주셔서 풀칠을 여기다 이렇게 하-, 해주세요. 풀칠을 양쪽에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꽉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선생님처럼 이렇게 책을 만들 거예요. 손. 손이 딱 나타나는 책 양쪽에 이렇게 손을 넣어서 할 수 있게. 그럼 여기 그림이 보이죠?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두, 아, 주신 두 손으로 어떻게 아, 친구들을 도와주고 저기 아, 집에서도 엄마 아빠 도와줄 수 있는 책을 만들 거예요. 요 그림을 보면은 이 친구가 아파요. 요새 감기가 들어서 콧물이 막 나오고 기침을 하고 있는 친구였어요. 근데 우리 친구는 이 친구를 위해서 두 손 모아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아픈 친구가 있는데 감기 때문에 콧물도 흘리고 기침돼요. 주님, 낫게 해주세요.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이 도, 도, 우리 두 손으로 같이 기도를 한 친구가 있는데 다음번에는요, 어, 학교에서 뭐 만들기를 하는데 이 친구는 집중을 잘 못해요. 집중을 잘 못해서 만들다가 그냥 어디로 갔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가 좀 마음이 아파, 아팠나 봐요. 그래서 집중 못하는 친구를 어떻게 도와줄까 했는데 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우리 집중 못하는 친구가 있는데 같이 공부를 꼭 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했더니 친구가 하나님이 친구의 마음을 알아보시고 같이 선생님과 만들기를 다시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두 손으로 준 것을 도우미로 기도손, 그리고 엄마 아빠 집에서 힘들 때 청소도 같이 해주는 친구도 됐으면 좋겠어요. 엄마 뭐 도와드릴 거 있어요? 하고 하나님의 자녀처럼 하나님의 자녀는 두 손으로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고 우리 돼지 친구도 붙였네요. 우리 선생님도 이렇게 붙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번 이렇게 붙여보세요. 그리고 다음, 다음은 예꿈 선생님 나오셔서 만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다음 주까지 안녕.
안녕하세요. 예꿈 친구들. 어, 지난주도 건강히 잘 어, 지냈나요? 오늘은 십육 번 만들기 에스더가 하나님의 백성을 도와주었어요 하는 우리 만들기를 할 거예요. 어, 오늘 만들기는 어, 하나님을 믿는 또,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가를 어, 우리에게 물어보는 시간인데요. 우리 반 친구들, 우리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또 우리 교회에 다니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주변에 있는 하나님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우리는 힘써 도와주어야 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들을 도와주다가 힘들어질 수 있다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지금서부터 이 만들기를 통해서 잘 알아보아요. 아, 여기 이 만들기에서 어, 이 쿠폰을 이렇게 띄워보세요. 하나, 둘, 두 개, 또 세 개, 이렇게 띄고 우리 첫 번째 쿠폰을 볼 거예요. 어, 이것은 어떤 그림인가요? 예배를 마치고 집에 가려는데 교회 동생이 신발을 신지 못해서 쩔쩔매고 있네요. 그런데 지금 동생을 도와주면 놀이터에 빨리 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동생을 돕다가 내가 좋아하는 그네를 탈 수 없을지도 모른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어려운 일이 생긴다 해도 어려운 상황에 놓인 하나님의 사람을 잘 도와주어야 해요. 자, 저를 따라 어, 동생을 도와주려는 어린이 스티커를 이곳에 붙여, 붙여보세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하나님의 사람, 사람에게 내가 도와줄게 라고 말하며 도와주어야 해요. 저를 따라 말해보세요. 내가 도와줄게. 자, 우리 다음 쿠폰장을 볼게요. 자, 이것은 어떤 그림인가요? 찬양 시간에 친구가 가만히 서 있네요. 이 친구는 부끄러워서 선생님을 따라 몸을 움직이며 찬양하기가 힘들대요. 부끄러워서 찬양을 따라하지 못하는 친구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해요. 그런데 친구를 도와주면 내가 찬양에 집중하기가 어렵거나 친구가 내게 화를 내서 속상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속상하고 힘든 일이 생긴다 해도 어려운 상황에 놓인 하나님의 사람을 잘 도와주어야 해요. 저를 따라 친구를 도와주려는 어린이 스티커를 이곳에 붙여보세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랑 같이 하자라고 말하며 도와주어야 해요. 저를 따라 말해보세요. 나랑 같이 하자. 어, 그리고 이 세 번째 쿠폰. 주변에 여러분이 꼭 도와주고 싶은 하나님의 사람이 있나요? 이곳에 여러분이 생각한 친구의 이름을 쓰고 그 친구의 얼굴을 밑에 그려보세요.
친구에게 필요한 것이 여러분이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힘써 돕고, 만약 여러분이 돕기 어려운 일이라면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어른들께 도와달라고 부탁하기로 해요. 친구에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이 쿠폰 책을 보여주며 내가 어떻게 도와줄까? 라고 물어보세요. 그리고 친구가 고른 방법대로 친구를 도와주세요. 이게 쿠폰 일 번, 쿠폰 이 번, 쿠폰 삼 번이에요. 자, 우리 다 같이 그러면 어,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어려운 상황에 놓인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을 힘써 도울게요. 우리에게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그 친구들을 잘 도울 수 있도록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예꿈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또 봬요.